오케이.
그러면 우리 1, 2, 3단계 뭐 하지? 누가 1단계? Riku 뭐죠?
저 2단계.
2단계? Riku는 하고 싶은 거.
저 뭐가 있어요?
아, 1단계를 다 같이 하는 거야. 아, 다 같이 하는 거야.
아,
1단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먼저 형부터.
한 명씩.
오케이. 한 명씩 갑시다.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러면 Sion이 형부터.
아, 잘한다.
초등학생 때 진짜 많이 했는데.
잘한다, 잘한다.
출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잘한다.
근데 이거
아니야, Sion이 잘해.
발등은 너무 쉬운데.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 이거. 신발이. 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어떻게 하는 거야?
되게 안정적이다, 지금.
아, 이렇게.
<laughs> 표정. 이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해.
조금, 조금. 이렇게, 이렇게. 더, 더, 더.
아, 어? 아. 코앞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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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삐졌어.
아.
이거 어렵다. 와.
아니, 이게?
너, 나 다음 갈게요.
에?
갈게요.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아니, 이게?
죄송합니다.
와.
에이.
네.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워. 어려울 것 같아.
요, 이 구두가 너무 아니,
오!
오케이.
아직 출발 안 했어.
출발 안 했어.
에? 잠깐만.
잠깐만요.
방법 없을까?
은근슬쩍 손 앞으로 나가.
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우리 팀 연계. 1단계 연계.
아니야, 이거 어려워.
아, 제이 팀 해주세요. 오케이. 나부터 할게.
출발.
응, 출발.
어려운데.
아, 어려워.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와, 이거 어려운데?
야.
아, 그래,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이거 어려워.
저기까지 간 게 기적이라니까.
맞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우와, 이거 어려운데? 어려운데 이거 어떡해?
Sion이 형 1등.
아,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
아, 진짜.
좋다. 그냥 뛰어다녀, 뛰어가.
이거 어려워, 진짜.
아니, 뛰면 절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아, 이거 무조건 안 되지.
안 돼.
아, 하나만 해도 Sakuya.
와.
Sakuya.
와, 어렵다.
우와, 야, 어려운데?
1단계가 제일 어려워. 이게 전체 실패인가요?
우와.
1단계
이럴 수가.
1단계를 못하는데 2단계를 할 수 있어.
그러면 1단계 모두 실패.
실패.
2단계 보여주세요. 오케이. 2단계 가슴?
1단계로.
아, 이거?
아, 이거
가슴은
아, 쉬운데?
이거는 뭐.
가슴은 괜찮지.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이번에 우리 팀 먼저 해봐.
오케이. 우리 팀 먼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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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천재네, 천재.
시작한 거야, 시작한 거야.
이거 목 아니야, 목.
아, 이거 여기.
네.
오.
뭐야, Yushi 잘하는데?
오호호.
자, 근데 비석을 쓰러뜨릴 것인가?
미끄럼틀, 미끄럼틀. 나이스!
나이스!
다음 누구? 형?
어.
근데 이거 어디까지?
이렇게?
어, 떨어진다.
야. 아, 근데 잘해, 잘해.
조심해.
야, 잘해, 잘해.
나이스!
와!
가슴이 더 쉬운데 발등보다.
아니, 뭐야, 다 왜 이렇게 잘해?
Let's go. 출발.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가까이 가면 안 보여. 아, 안 보여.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조금만 더 숙여.
앉아도 돼, 앉아도 돼.
허벅지, 허벅지 힘을 써.
앉아도 돼.
아니, 좀만 뒤로.
아, 안 보여, 안 보여.
호지, 호지, 호지. 자! 아, 넘어뜨려야 되는데.
아,
오, 실패.
실패.
어.
와, 맞췄는데 안 넘어지네.
나 천재.
Riku 먼저?
우리 팀 두 개 성공.
저 천재예요. 봐봐요.
아니,
여기.
아, 잠깐만.
아니, 어떻게. 아니, 잠깐만요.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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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오, 역시.
아, 역시.
응, 응.
정말 얼마나 많으시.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언제가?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안 돼요.
자, 돌아가세요.
안 되죠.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성공? 성공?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성공?
아니지.
성공?
안 돼.
아, 이렇게 근데 해주자.
안 되지.
안 돼요.
안 되겠다. Riku야. 시즈니 그러면 Riku가 애교로 무마할게 한 번만. <laughs>
시즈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여러분 인정해 주시는 건가요?
오케이.
아이.
아, 진짜
성공. 진짜 너무 착하신데?
Sion이 형 도전.
고!
오.
오, 아, 진짜.
아니, 다들 걷는 법이 이상해.
여기서부터 어려워.
가자!
오!
오!
막 코리안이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려가 성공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료. 진짜 왜 이렇게 왜 터벅터벅 걷는 거야?
야!
아, 리쿠 거 없던 걸로 하자.
오.
역시.
아, 리코.
리쿠 거 없던 걸로 하자.
3대 2.
나이스. 없던 걸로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자, 애교, 애교.
그러면 너도 애교 해야지.
애교, 애교.
<laughs>
너도 애교 해라.
좋다.
그러면 이긴 걸로.
3단계, 3단계, 3단계.
남아있어.
맞아, 맞아.
3단계가 남아있으니까.
남아있으니까 할 수 있어.
아직 진 게 아니야.
우리 잘했어.
자, 그러면 3단계로 넘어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머리 위? 이거 어떻게 해?
머리 위.
와, 이게 제일 어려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러면 누구 먼저 할래?
약간
먼저.
아, Yushi?
오케이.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
Yushi 형 사이좋 사이좋.
아, 장난치지 마.
우와. Yushi 형 사이좋.
이거
아, Yushi 귀엽다.
헤딩.
그거구나.
오.
뭐야, 뭐야.
오, 고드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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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까지 해놓고.
그니까.
와,
와, 근데 저렇게 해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머리.
민망해.
그치? 이건 뭔가 안정감 있어.
오.
뭔가 안정감 있어.
제이 사이독 사이독 사이독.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돼.
제이 사이독 사이독.
제일 초직 중이다.
말이 안 나와.
어떻게 해야 돼?
소로리.
오.
야, 잘해.
와,
와.
와, 와.
잘해 잘해.
아, 이거 왜 이렇게. 아, Jaehee 잘한다.
오.
오.
Sakuya 가자.
잠깐 춤추면서. 잠깐 춤추면서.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지금 눈빛이 되게 비장했어. 시작할 때.
그니까. 어.
Sakuya.
응?
아니, 아니.
파이팅.
나 이런 거 파악하는 거 잘해.
Sakuya.
아니야, 조금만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자.
진짜?
왜? 그렇게 한다고?
오!
세워놓고 와야지, 세워놓고 와야지.
와, 뭐야?
오!
우와.
야, 전 역시.
야, 야, 잘한다.
잘한다니까요?
그니까.
잘한다, 진짜.
진짜 잘했는데?
괜찮아.
오케이, Riku 가자. Riku 화이팅!
저가 저 여유 있어요.
최종.
저 애교도 할 수 있어요.
오.
아, 이거 어렵다.
Riku 화이팅!
잠시만요.
귀여워. 뭐야, 고양이잖아.
냥, 냥.
오.
에이.
안전하게 성공.
야, Sakuya, Sakuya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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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해줄게.
오, 해봐요, 해봐요. 형 오늘 뭐 먹었어요?
어?
뭐 먹었어요?
아, 멈췄어. 캐릭터 닮았다.
멈췄어.
오늘?
어.
생각하는 중이야.
커피 먹었어요? 마셨어요?
맛있어.
몇 잔?
한 잔.
형피 오늘도 잘생겼다.
아, TP 나.
오!
오.
여기서 여기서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사쿠야처럼, 사쿠야처럼, 사쿠야처럼.
완전 무리하지 마.
아, 무리하지 마.
응.
아, 도망간다. 으이.
아, 재밌게 가야지, 재밌게 가야지, 재밌게 가야지.
오! 와.
이미 졌는데?
아, 그러면 나는 마음 편하게.
뭐야, 게임 좀 잘하는데 오늘?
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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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마지막 Ryo.
나는 진짜 편하게 가면 되겠다.
오.
여기서 해줄까?
와, Ryo 도령님이야, 도령님 진짜.
료. 아쉽다.
나니.
아, 까비.
그래도 최종 점수가 5대 4로 우리가 졌어.
야.
Sion Riku 료팀 승리. 자, 그러면 바로.